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4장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2절부터 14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가 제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는 이 모세의 말 가운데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과정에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린 양의 피를 문틀에다가 이렇게 발라놨더니 정말로 그 마지막 재앙이 어린 양의 피가 묻혀진 그 문들을 다 넘어 집을 넘어가는 걸 경험하게 됐죠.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기준으로 이스라엘의 새로운 시작점을 정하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유월절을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민족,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 구원하신 민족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이제 그들의 삶을 시작하게 되었죠. 이제 이스라엘은 자유를 얻게 됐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을 향해 출발합니다. 애굽은 이스라엘을 놓아주기까지 10가지 재앙을 맞았습니다. 10가지 재앙을 맞아서 만신창이가 됐죠. 특히 마지막 10번째 재앙으로 인해서 애굽 전체가 통곡으로 가득했습니다. 바로는 마침내 이스라엘을 보내주긴 하지만 마음까지 보내주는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5절에 보니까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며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기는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역시 우리나라 말 성경이 이렇게 말을 자세히 읽어봐야 좀 아는 부분이 있어. 좀 쉽게 말해보니까 애굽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떠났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러니까 마음이 변해요. 분명히 떠나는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부터 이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바뀌어서 하는 말이, 아니 우리가 도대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떠나보냈다는 것을 알고 나니까 그 노동력이 아까워지고 이 사람들을 보내고 나니 이제 일할 사람이 없구나라고 탄식하는 얘기로 바뀌어지게 되죠. 보내놓고 보니 갑자기 자존심도 상하고 그들의 노동력을 그냥 보내주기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곧바로 600대의 특별 전차, 이게 특수부대입니다. 600대의 전차는 특수부대고 그와 함께 나머지 모든 전차 부대들이 다 같이 동원되어져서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쫓아갑니다. 바로가 얼마나 못됐습니까? 그동안 노예로 마음껏 부려먹었으면 사실 10번의 재앙이 닥치기도 전에 그래 너희들이 수고했지, 너희들이 우리를 위해 고생했지 하면서 풀어줘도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사악한 욕심이 그들의 마음속에 꿈틀거리기 시작하니까 끈질기게 붙잡고 있고 싶었고 손에서 떨어지자마자 아쉬워가지고 또 잡으러 쫓아가고 있는 게 이 바로의 마음이고 애굽의 마음이었어요. 종종 이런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비춰집니다. 어떤 성도가 정말 큰 마음을 먹고 이제 내가 교회를 다니리라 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물론 교회 오기까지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겠죠. 정말 고민들이 있었을 거고, 아 내가 다시 교회를 다닌다면, 아니면은 내가 교회를 간다면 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었겠죠. 바로에게 10가지 재앙이 있었지만 이 사람에게는 교회에 한 발을 내딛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이유와 갈 수 없는 이유들, 상황들이 그의 삶 가운데 계속 벌어졌을 거예요. 주일날 아침마다 한 번도 연락 없던 친구가 연락 와가지고 오늘 놀자고 할 수도 있고, 토요일날부터 약속을 잡아서 어디 가서 놀자고 할 수도 있고, 수없이 많은 이유들이 그들에게 닥쳐올 거예요. 지금도 교회 오지 못하거나 안 오는 사람들을 보면 10가지가 아니라 수십, 수백 가지, 그 이유가 타당하든 타당하지 않던 나올 수 없는 이유들이 수없이 많아요. 근데 어쨌든 이런 이유들을 다 이겨내고 힘겹게 예배 자리에 오면 진짜 승리한 것이냐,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니더라고요. 교회에 왔는데 시험 들고, 교회에 왔는데 월요일 날 그 다음날 아침에 갔더니 엄청 깨지고 막 어려움들이 막 닥쳐요. 생각지도 못했던 어려움들이 교회 갔다 온 이후로 일어나니까 아, 교회 괜히 갔어. 교회 괜히 갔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와 같이 사탄이 끝까지 쫓아와 하나님께 나오려는 그 마음을 계속 헤집어 놓는 거예요. 너 괜히 갔지? 가기 전에는 가지마. 가봤자 좋을 거 없어. 끊임없이 얘기하더니 이제 나와가지고 주님 앞에 헌신하려고 그러니까 그 다음 날부터 거봐라 내가 뭐라 그랬냐. 교회 가면 좋지 않다 그랬지. 사회에서 삶 가운데서 상황이 막 어지러워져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마음을 헤집어 놔요. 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든 그리스도인들을 넘어뜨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으려고 혈안이 돼 있어요. 이 보통 열심이 아니에요. 사단의 열심이. 사단의 최선이 바로 성도를 고꾸라뜨리는 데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십시오. 끝까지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사단은 반드시 무너지게 돼 있어요. 어떻게든지 믿음의 길을 지켜내고 어떻게든지 신앙의 길로 행하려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반드시 이겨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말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가 정예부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민족을 쫓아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소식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듣게 됩니다. 10절에 보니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라고 돼 있어요. 이제 바로의 군대가 가까이 가까이 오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수 있을 만큼 가까이 온 거예요. 진짜 큰일 났죠. 앞에는 바다가 있거든요. 홍해 바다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세계 최고의 전투부대가 바로 지척에 도착해 있는 거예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모든 것이 평안한 줄 알았을 겁니다. 근데 갑자기 자기들을 죽이러 오는 바로의 군대 소식이 그들의 귀에 들린 거죠. 이제 자기 눈앞에 있던 그 바다, 평화로운 바다, 잔잔한 바다, 아, 바다 풍경이 너무 예쁘구나. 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던 그 시선이 원망으로 갑자기 바뀌어요. 바다가 있으니 도망칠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 백성들의 깊은 탄식이 시작됐어요. 11절부터 12절까지 보면은 백성의 탄식이 나오는데 잘 들어보십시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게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향해 독설을 쏟아놓는 거예요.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까지 끌고 왔냐고 하는 거예요. 왜 애굽에서 잘 살고 있는 우리를 억지로 끌고 나와서 이렇게 죽음을 당하게 만드냐? 애굽에서도 우리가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더냐? 우리 좀 내버려 두라고. 우리가 그냥 노예로 애굽 사람을 잘 섬기겠다고. 지금 상황을 보라. 여기서 죽느니 애굽 사람을 섬기며 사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느냐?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엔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어요. 왜 우리에게 이런 고통을 주냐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상하게 어려운 일들 한 번에 오잖아요. 한 번에 와요. 교회가 그렇고 성도들의 삶이 그래요. 앞으로도 뒤로도 갈 곳을 찾지 못하는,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안에 우겨싸임을 당해가지고 꼼짝도 없이 가만히 서 있는, 막혀있는 것 같은 삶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좌절하고 원망하죠. 근심과 걱정이 몰려와요. 근데 그것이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진 안타까운 자화상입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의 자화상이죠. 이제 정말 큰일 났습니다. 꼼짝없이 바다에 빠져 죽거나 바로의 군대에 몰살당하게 생겼죠. 이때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13절에 보니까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기서 동사는 딱 두 개 나옵니다. 가만히 서라. Stand firm이라고. 가만히 서 있어. firm은 굳건히 떨지 말고 담대하게 서 있어. Stand firm and 그 다음에 see, 구원을 봐라. 가만히 서서 보라고 얘기해요. 가만히 서서 봐라. 동사는 두 가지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할 일은 가만히 서서 보는 거였어요. 아니 근데 지금 상황이 가만히 서 있을 때입니까? 그저 보기만 할 때냐고요? 아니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아니 바닷물로 뛰어들든 뭐라도 들고 싸우든 뭐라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모세는 너무 태평하게 가만히 서서 봐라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이 무슨 말로 들었겠습니까? 다 자포자기 하십시오. 어차피 죽어요. 우리가 물에 빠져 죽든 그 바로에게 찔려 죽든 우리는 그냥 죽게 돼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계세요. 난리친다고 소용없어요. 이렇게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하는 말로 들렸겠죠. 근데 모세는요, 바로가 어떻게 할지 이미 하나님께 들었어요. 앞부분 4절에 보니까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나님이 이미 앞에 4절에서 바로가 어떻게 할지를 알려주셨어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 쟤네들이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해줄게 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물론 모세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모세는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백성들에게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봅시다 라고 했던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무시무시한 상황을 어떻게 승리로 이끄실지 막 기대하는 마음. 오, 야, 이거 진짜 풀기 어려운 문제인데? 이건 진짜 해결이 안 되는 문제인데 도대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지 하는 그 기대하는 마음과 하나님에 대한 완벽한 믿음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우리 봅시다. 기대하는 마음이었어요. 완전한 믿음의 확신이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가만히 서서 봅시다. 14절에 뭐라 그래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다. 그러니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상황에 가만히 있을 수 있는 건 믿음의 행동입니다. 굉장히 담대한 믿음의 행동이에요. 솔직히 모세도 이런 상황을 갑자기 닥쳤다면 너무 당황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겠죠. 아니 그냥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이 상황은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도저히 인간적으로는 답이 없는, 해결책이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이 상황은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데 어떻게 해결하시느냐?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내가 다 말하지 않았어? 쫄지 마, 쫄지 마 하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금 앞에 뭐가 있어요? 바다가 있어요. 바다가 있는데 지금 백성들한테 바다로 지금 다 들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다 죽으란 얘기야. 그런데 하나님이 앞으로 가라, 앞으로 가라. 그런 다음에 뭐라고 그러시냐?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거는 <laughs> 사실 모세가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손을 든다고 바다가 갈라지겠냐고요. 그런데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해라. 바다가 갈라지게 해라. 그 다음에 더 충격적인 말이 나와요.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아무리 그래도 바다가 갈라지는 것도 충격적인데 그 땅이 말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발 한 자국 한 자국도 젖은 땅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땅을 다 말려놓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충격적인 일이에요. 하나님이니까 이 얘기하시는 거죠. 모든 백성에게 바다를 향해 가라. 그리고 그 바다를 갈라버리시고 마른 땅을 걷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을 처음에 읽을 때 정말 중요한 인사이트 하나를 얻었는데, 내 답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지 않겠다라는 거였어요. 내가 정해놓은 답을 하나님께 들이밀지 않겠다. 여러분, 우리 기도할 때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내가 원하는 답을 가지고 하나님 이렇게 들어주세요 하잖아요. 만약에 모세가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쟤네들을 어떻게 해결해 주세요, 우리가 싸움을 잘하게 해주세요. 저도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막 군대들이 나를 죽이겠다고 막 쫓아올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나름 되게 멋있는 시나리오를 짜봤는데 여러분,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아니겠습니까? 신에게는 12척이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우리 잘 싸우고 죽자 이런 얘기잖아요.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것 같으면 멋지게 싸우다 죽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마치 300의 용사들처럼 싸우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가 최선이 아닐까. 바다를 가른다는 생각은 하나님 말고 누가 하겠냐고요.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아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답을 갖고 이루어달라고 기도할 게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하나님 어떻게 하시려나? <laughs> 아까 전에 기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답을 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를 기다릴 줄 알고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볼 줄 아는 사람이 됩시다 라고 얘기했던 거죠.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 커다란 위기는 아니더라도 우리는 각각 이런저런 상황 속에 던져지게 돼 있어요. 어려움 속에 던져지고 절망 속에 던져지게 돼 있잖아요. 저도 이런 상황에 던져질 때 무척이나 제 나름대로 해결해 보려고 노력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 해결책들이 별로 멋있지 않아요. 저랑 같이 오랫동안 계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되게 인스턴트예요. 저는 문제를 하나도 모르고 있다가도 이거 문제예요, 저거 문제예요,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되게 즉각적이고 긴급하게 결정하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니 되게 허술해요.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더 간절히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제가 그렇게 간절히 뭔가 일 저질러 놓고 그걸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 이거 해주셔야 돼요. <laughs> 말을 했는데 이게 안 되면 얼마나 창피합니까 하면서 막 간절히 기도해도 그렇게 되는 적이 별로 없어요. 그냥 하나님 마음대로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제가 전혀 모르는 방식으로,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그 일들이 이루어질 때, 삶이 이루어지고 있을 때, 아, 이건 하나님이 하셨구나. 왜냐하면 내 머릿속에 있었고 내가 원하는 방식이 이거였습니다 해가지고 그 방향대로 노력을 했는데 그대로 안 되고 전혀 반대 방향으로, 생각지도 못했던 방향으로 이루어지니 이건 주님이 하셨다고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기 시작했어요. 따라서 우리가 홍해 앞에서나 세상 앞에서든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붙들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최선으로 우리 삶 가운데 그의 뜻을 이룬다는 거죠. 그렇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렇게 살아낸다라는 거죠. 홍해와 바로의 군대 사이에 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절망과 두려움으로 어쩔 줄 몰랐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하셨잖아요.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조급해하지 마. 딱 저에게 하는 말씀 같더라고요. 저를 가장 잘 아는 어떤 분이 저에게 늘 하는 말이 있는데, 성격이 급해. <laughs> 저한테 성격이 급해 그래. 저는 하나도 안 급한 것 같거든요. 하나도 안 급한 것 같은데 맨날 옆에서 보면 아유, 성격이 급해. 저를 잘 아는 분이 늘 하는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바로 그때 뭐라고 말씀하시냐? 가만히 있어라. 서두르지 마라. 그럼 가만히 뭘 하라는 뜻일까요? 가만히 있으면서 뭘 하라는 걸까? 주님을 보라는 거죠. 가만히 서서 주가 하시는 일을 보라. 모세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으라 그럴 때는 딴 점 피라는 소리가 아니라 주님을 보라는 거예요. 주님을 보라. 주님을 본다는 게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거잖아요. 요즘에 저희 교회에 우리 성도들 가운데 기도하러 오는 성도들이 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기도하고 싶다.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교회에 있다 보면 갑자기 전화 와서 목사님 교회 가서 기도해도 돼요? 아니 그걸 왜 물어봐. 그냥 <laughs> 와서 하면 되지. 당연히 교회는 기도해야 하는 집이고 그냥 와서 다 기도하시면 돼요. 다 와서 기도하면 돼요. 아니 기도해도 된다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일하며 하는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진짜 집중하기가 쉽지 않죠. 기도를 일하면서 하는 사람, 놀면서 하는 사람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은 깊은 골방으로 들어가는 시간이에요. 주님께 조용히 나아가는 거죠. 엄마 품에 안긴 아기처럼 주님 품에 거하는 시간이에요.
기도를 한번 진심으로 하고 있으면 그 느낌이 막 들어요. 진정한 위로와 안식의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에요. 제가 설교하는 가운데 이스라엘의 하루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루는 저녁 6시에 시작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다음날 저녁 6시까지라고 제가 이스라엘의 하루에 대한 시간 개념을 설명해 드렸었는데 우리랑 너무 다르지 않아요? 우리는 하루의 시작 아침이잖아요. 정신이 없어요. 막 정신이 없어. 아침에 밥도 못 먹고 막 뛰어가야 되고 막 이러고 다 다니잖아요. 아침에 정신이 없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루는 저녁에 시작합니다. 시작이 뭘로 시작하느냐? 쉼으로 시작해요. 푹 잠을 자고 그 다음 하루를 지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마지막 날 창조하시지 않았습니까? 마지막 날 창조하시고 그 다음 날 쉬는 날이죠. <laughs> 안식일입니다. 사람은 창조하고 그 다음 날 쉬었어요. 여러분, 기독교의 우리 크리스찬들의 달력은 주일이 시작이지 않습니까? 일월화수목금토입니다. 일월화수목금토. 그리스도인들의 시작은 안식입니다. 쉼이에요. 쉼. 이번 주라고 말할 때 주일이 시작하는 한 주간이에요. 우리는 쉼으로 한 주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쉰다는 게 뭘까? 그냥 침대에 널브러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로 가만히 있는 상태가 진짜 쉼인가? 아니요. 쉼은 기본적으로 충전이 돼야 돼요. 여러분 하루 종일 누워봤나요? 허리 엄청 아파. 쉽지 않아요. 하루 종일 누워있는 거 쉽지 않아요. 쉼은 충전이 돼야 돼요. 쉼이라는 것은 다시 살아낼 힘을 채우는 거예요. 무장하는 거예요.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통해 힘을 얻어내는 거죠. 거기에 가장 중요한 수단이 뭐냐? 예배입니다. 예배가 그래서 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쉼이에요. 믿음의 교제도 우리에게 힘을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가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을 온전히 보내지 못하면 힘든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을 온전히 보내기 시작하면 힘을 얻고 그리고 한 주를 살아낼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거죠. 그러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을 진심으로 허투루 낭비하지 마시고 반드시 회복되시고 쉼을 얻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엄청난 승리를 주셨어요. 이스라엘 민족을 잡겠다고 홍해바다 한복판까지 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는 모두 다 바닷속에 수장돼 버렸습니다. 몰살돼 버렸어요. 정말 이스라엘 민족은요, 가만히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것을 지켜보고만 있었던 겁니다. 출애굽기 오늘 14장을 읽고 있는데 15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 크신 능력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 다 찬송의 시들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 승리의 순간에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렸습니다. 물론 이런 기적 보면 찬송이 안 나올 사람이 없죠. 아니, 눈앞에서 바다가 갈라졌고 그 바다 땅이 다 말라 있는 걸 보는데 누가 찬송이 안 나오겠냐고요. 하나님 정말 엄청나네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3일도 안 가서 불평하기 시작해요. <laughs> 이스라엘 민족이 3일도 안 가서 또 불평해요. 이 놀라운 기적을 맛봤음에도 불구하고 또 불평하고 또 원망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해요. 심지어 가나안 하나님의 약속의 땅 앞에서 거기 들어갔다 오더니 무섭다고 못 들어간다고 얘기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맞는지 의심이 될 정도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불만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만큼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사는 것이 인간의 본질상, 죄의 본질상 정말 쉽지 않은 거예요. 우리는 죄의 노예로 사는 거죠. 그리고 이 죄의 속성 때문에 우리는 사단의 끈질긴 회유와 협박에 너무 쉽게 넘어가 버려요. 너 이러면 가만 안 둔다. 너 이러면 후회한다. 이 말에 금방 넘어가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정말 잘 기억해야 돼요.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해야 돼요. 그게 승리의 공식이에요. 진짜 승리하는 공식. 그래서 기도를 쉬지 말아야 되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자꾸 봐야 돼요. 야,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더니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계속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홍해를 가르신 거는 멋진 기적을 보여주는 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인식하는 과정이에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의 습성으로 살았고 그들이 주는 거 먹는 거를 즐거워했고 거기에서 피동적이지만 그냥 내 집이 있고 따뜻한 곳이 있다라는 걸로 만족하면서 살았던 그런 사람들에게 광야로 나가야 되겠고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쉬운 일이겠냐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는 것, 내가 누군지 알아? 라는 걸 알려주시는 방식이 그 바다를 가르시는 거였고 마른 땅을 걷게 하시는 거였어요. 이거는 거기 그 일순간의 이벤트에 집중하라는 게 아니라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이 누구인지에 대한 태도를 바꾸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계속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 문제들을 간절히 기도했더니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런 문제가 해결된 이벤트가 아니라 그 일을 나에게 행하신 분이 누군지를 묵상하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점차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좋지 못한 태도와 습관들이 깨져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시는 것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방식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좋지 못했던 태도와 습관이 깨지는 거다. 즉 변화되고 있는 과정이다라는 거죠. 홍해로 들어가는 것은 죽는 거예요. 이 애굽만 죽겠습니까? 여기에 지금 바다 한가운데로 벽처럼 일어난 그 바다 한가운데로 지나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도 그 뚝이 무너지는 순간 순식간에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미 죽음을 담보하고 바다 한가운데 들어간 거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마른 땅을 걸어 올라와 가지고 그 다시 살아서 나옵니다. 즉 홍해로 들어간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일이고 홍해에서 다시 나오는 것은 생명을 얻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입니다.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은 어린 양의 피와 홍해를 통해서 다시 산다라는 것을 배우고 있어요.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지니 그 죽음의 영이 넘어가고 우리가 유월을 통해 새로운 아이덴티티를 얻게 된 거고, 지금 바다 한가운데를 지나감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우리는 죽음에서 다시 생명을 얻었구나. 다시 얻었구나. 이걸 경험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한 태도. 따라서 하나님이 진짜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죄로 인해 어찌할 바 모르고 있는 그 죄의 노예로 사는 것, 사단의 종으로 끌려다니는 안타깝고 나약한 인간의 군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 본연의 모습, 원래대로 돌아가는 그 부흥, 회복. 너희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너희는 이런 존재야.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만들었고 너희를 어떻게 사랑하고 너희를 어떻게 이끄시는지를 다시 보게 만드시는 과정 속에서 바다를 가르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셨던 거죠. 지금도 우리를 변화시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의 변화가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도 우리를 변화시키는 이유를 잘 묵상해야 돼요. 아니, 나 하나쯤 우리 교회 하나가 변한다고 해서 무슨 세상이 바뀌어, 이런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가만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하시는 일들을 한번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주님만 바라보시고 기도해 보시기 바래요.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의 사람들이 변화되니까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다락방에 무서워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이 다 다락방에 모여서 그 좁은 곳에 모여서 주님 다시 오시기만을 간절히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일, 기도밖에 없었어요. 오로지 기도해야 할 뿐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시더니 그들에게 권능이 임하기 시작했고 그들을 통해, 그 한 사람을 통해 세상이 변화되기 시작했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곳에 모여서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뭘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기로 작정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동행교회라는 믿음의 동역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물론 건물을 그럴듯하게 멋있게 지면 너무 멋있긴 하겠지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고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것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여 함께 예배하는 것, 기도하고 기쁨으로 함께 찬양하고 웃고 서로 안아주고 코이노니아 하는 것, 그리고 함께 기도하며 이것이 하나님 우리가 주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아름다운 교회이지라고 생각하는 것, 이게 진짜 교회의 모습 아니겠냐고요. 교회에 왔는데도 늘 분쟁과 정치들이 가득하고 서로를 향한 힐난과 반목들이 반복될 때 거기에 무슨 천국이 있고 무슨 기쁨이 있겠냐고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기쁨을 누리는 것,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것을 바라보는 것, 이것처럼 행복한 일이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교회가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을 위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 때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고 무엇을 위해 사냐 물어봤을 때 그냥 죽지 못해 사는 거지. 여러분 각자 인간의 개인의 개별적인 목적들을 위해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나게 거대한 뭔가를 위해서 사는 것 같지만 나중에 죽음 앞에서는 헛되고 헛된 것들밖에 없어요. 솔로몬이 인생의 마지막에 왜 헛되다는 말을 5번이나 반복하면서 인생의 후회를 얘기하겠냐고요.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 우리의 존재라는 것이 가장 가치 있다라는 것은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위해 사는 인생의 존재가 됐을 때 가장 가치 있는 거예요. 가장 기쁠 수 있는 존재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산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된 거예요. 우리는 언제든지 홍해 앞에 설 수 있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사단의 추격을 당할 수도 있죠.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우리가 이 일의 결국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모세가 담대하게 앞에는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쳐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한다는 말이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는 걸 보자. 이 말이 얼마나 멋있냐고요. 얼마나 담대하냐고. 봅시다 우리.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러니까 바다가 갈라지는 걸 보잖아요. 애굽의 군사들이 바로 코앞까지 쳐들어왔는데 하늘에서 갑자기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방어막을 치는 걸 보잖아요. 이 기적들을 맛보고 얼마나 행복하냐고요. 주님이 하신 일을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닥치는 수많은 문제들의 결국을 알고 있잖아요. 이게 예수님을 믿는 즐거움을 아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예요. 기적이 상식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다 기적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누가 하셨기에? 하나님이 하셨기에 상식인 거예요. 사람의 입장에서 기적일 뿐이지 하나님이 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당연한 거 아니야? 하나님이 하시는데 못하실 게 없으신 분이잖아요. 이게 기적이 상식이 되는 사람들이죠. 여러분과 함께 이 길을 갈 수 있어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 행복해요. 감사하고 행복해요. 우리 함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모습을 보며 진짜 승리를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